인류의 진화와 스타씨드 어린이의 역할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. 1. 인류는 진화의 과정 중에 있으며 더 높은 의식 상태를 향해 진보하고 있습니다. 2. 사랑과 연민을 중요하게 여기며 에너지 경험을 사랑으로 변화시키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. 3. 인류는 의식의 다른 차원을 여행하고 있으며 더 높은 의식이 정착되는 시기에 있습니다. 4. 모든 변화와 변형은 인류에게 기회를 제공하며 더 나은 관점을 통해 모든 것을 볼 것을 권장합니다. 5. 별 씨앗 스타시즈는 과거 환생의 결과로 다양한 문명과 영적 능력을 지닌 존재들이며 지구에 흩어져 있습니다. 6. 별 씨앗은 교사, 치료사, 변화를 주도하는 역할을 하며 인류의 긍정적인 변화와 사랑을 불어넣습니다. 7. 스타씨드 어린이들은 젊은 존재로서 인류의 새로운 능력과 빛을 가져오며 인류 내 형이상학적 능력을 발전시키는 데 기여합니다. 영상을 통해 인류의 진화와 의식의 높은 수준을 이해하고 사랑과 연민을 중시하며 별 씨앗과 스타씨드 어린이의 역할을 알아보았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